이제 운동에 대해서 어, 이 도시가 나왔네. 이제 운동에 대해서 좀 볼 텐데요. 그 센터처치의 이제 마지막 이제 복음으로 복음을 상황에서 그 세상, 이 문화, 이 도시와 이 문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게 이제 복음과 문화가 연결됐으면 이제 그것이 어떻게 무브먼트를 통해서 이제 그렇게 복음이 확산되는지, 복음 부흥이 되는지를 좀 보여주는데, 팀 켈러의 사역의 이 리디머 처치의 홈페이지에 보면 지금 통합적 사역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다섯 가지의 ministry fronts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가지의 사역 접점을 얘기하죠. 그래서 그 예배와 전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동체와 제자도, 그 다음에 교회를 개척하는 게 있고요. 신앙과 그 직업의 통합, 그 다음에 정의와 자비 사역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과 연결이 예배고, 그 다음에 공동체 사랑과의 연결이 지금 제자도와 공동체고, 그 다음에 세상과의 연결을 두 가지로, 이 세상의 도시와 세상의 문화와의 연결을 이 두 가지로 나누고, 그 다음에 교회 개척이 다섯 가지의 사역의 접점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다섯 가지 사역의 접점이 이 복음으로부터 연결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역 할 거야. 우리는 그냥 구제 사역 할 거야. 교회가 구제 사역 해야 되는 복음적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구제 사역을 해야 되는지, 왜 우리는 Faith and Work라는 사역을 해야 되는지가 이게 복음으로부터 흘러나가는 사역이라는 복음과 연결되는 그런 신학적 틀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가장 탁월하죠. 그래서 정의와 자비 사역 같은 것도 보수주의 기독교 복음을 강조하는 데는 사회적인 것에 좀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복음이, 복음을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은 개인 구원이나 그런 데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이상한 현상이 있는데, 팀 켈러는 그거는 복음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복음을 안다면 그것은 바르게 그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팀 켈러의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 같은 걸 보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진보적인 그리스도인이 쓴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것은 복음을 바로 이해하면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그래서 지금 이 사역이 복음으로부터 흘러간다는 것을 좀 팀 켈러의 책을 통해서 그 연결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통합적 사역의 다섯 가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연결하는 거예요. 전도와 예배를 통해서. 음. 사람들을 서로에게 연결하는 것, 공동체와 제자도입니다. 사람들을 도시에 연결하는 것, 세상의 연결을 두 가지로 한 거죠. 자비와 정의 사역. 그 다음에 사람들을 문화에 연결하는 것을 신앙과 직업의 통합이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복음 생태계를 통해서 교회를 개척하는 것을 가지고 이 다섯 가지를 이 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통합적 사역으로 이것이 있을 때 복음을 통해서 세상의 문화 가운데 선교적 공동체가 되는 방식을 지금 이렇게 다섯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팀 켈러의 통합적 사역이 중요한 것은 복음으로부터 흘러나가는 신학적인 뼈대를 좀 만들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대부분의 교회에서 이 다섯 가지를 얘기할 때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 무엇이냐 할 때 교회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교회 자신을 위해서 존재하죠. 그것은 서로 교제와 양육과 훈련하는 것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고, 교회는 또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죠. 세상을 전도하고 사역하는 것. 이 사역은 교회 안의 사역, 교회 밖의 사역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릭 워렌이나 다른 어떤 교회에 대한 책을 보면 그걸 다시 이거를 이게 파이브 엠이라고 그러죠. 다섯 가지라 그러죠. 교회에 예배, 교제, 훈련, 전도, 사역, 이 다섯 가지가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라고 얘기하는데, 팀 켈러가 조금 다른 이유는 단순한 사역이 아니라 이것이 복음으로부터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팀 켈러도 비슷한 얘기를 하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과 연결, 예배와 전도, 전도까지 예배를 가지고 전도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를 사람과 연결하는 것, 그것이 공동체와 제자도죠. 사람과 연결이라고 봤습니다. 그 다음에 세상과 연결을 문화와 도시로, 세상을 구제하는 사역, 그걸 구제가 아니죠. 자비와 정의 사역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직업과 신앙을 통합시키는, 그건 문화를 변화시키는 문화 사역이라고 해서 하나님과 세상과 교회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예, 그 만들었습니다. 그게 복음으로부터 흘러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통찰을 주는 것이고, 센터처치와 다른 팀 켈러의 책을 통해서 어떻게 복음이 그 사역과 연결되는지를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을 하나님께 연결하기에 왜 예배와 전도가 있냐 하면, 팀 켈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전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팀 켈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신자와 비신자 모두를 위한 설교입니다. 신자와 비신자 모두를 잡을 수 있어야 돼요. 비신자를 회심시키면서, 아, 비신자를 예수님을 영접시키면서 신자들을 회심시키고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것, 그게 복음이죠. 어떤 복음이요? 그리스도 중심적인 설교를 통해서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복음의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는 신자를 성장하게 하고 비신자를 돌아오게 한다. 그래서 요 제가 화두만 던져줄 테니까 센터처치와 설교와 다른 설교를 통해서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지를 한번 공부하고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대각선 전도 집회를 했는데 그 새로운 사람들이 별로 안 와요. 목사님들 그렇게 얘기하죠. 대각선 전도 집회 했는데 새로운 사람이 별로 안 온다고. 왜 그러냐면 그 목사 때문이라 그래요. 팀 켈러는.
평소에는 깊은 설교를 하다가 대각선 전도주의에 좀 이렇게 새신자에 맞는 설교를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평소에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아, 내 친구 누구 안 믿는 사람 데리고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야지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구원합시다 뭐 일일구 구호 외치고 띠뛰고 아무리 그렇게 동원해도 그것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비신자가 들을 만한 설교, 그것을 그래 비신자를 상정해 두고 늘 설교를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설교가 비신자를 예수님께 인도하면서도 신자를 회심시킬 수 있는 그 두 가지가 다 가능하다. 깊이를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 그것이 팀 켈러가 말하는 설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화두이기 때문에 그것을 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이 예배와 전도가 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로에게 연결하는 것은 사람을 제자화하는 주된 방식은 공동체 훈련을 통해서죠. 은혜, 지혜, 성품에서 성장하는 것은 수업과 강의, 예배 또는 고독을 통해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장은 깊은 관계와 공동체를 통해서 일어나요. 그래서 당신의 교회가 예배를 참석하는 인원과 소그룹에 참석하는 인원이 예배 참석 인원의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면 당신의 교회는 공동체가 아니라 소비자 문화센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비자 문화센터에는 뭐 하러 가요? 뭐 배우러 가죠. 오늘은 큐티학교, 내일은 기도학교, 오늘은 뭐 상담 세미나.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소그룹의 그 공동체성이 없는 것은 그건 소비자 문화센터 같은 거죠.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관계의 관계의 부딪힘과 관계의 관계성 속에 있는 사랑을 통해서 사람은 관계성 속에서 변화되죠. 관계성을 만들어주지 못해 공동체성이 없는 곳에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된 제자화하는 주된 방법은 공동체를 통해서 사람을 서로에게 연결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양한 방식들이 지금 센터처치에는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죠. 서로 지체가 되었다고. 그거를 유진 피터슨이 그 메시지 성경에서 한 지체가 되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손가락이 잘리고 발가락이 잘려나간다면 그 자체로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한 지체가 됐는데 공동체 안에 들어가 있지 않고 주일날 살아가는 것은 손가락 발가락이 잘려서 저기 떨어져 있는 거죠. 생명력이 없는 신앙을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생각하는 오해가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연결돼 있고 예수님과 연결돼 있고 내가 하나님과 연결돼 있어서 교회와 연결돼 있고 내가 하나님과 연결돼 있어서 예수님과 연결돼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개인적으로 구원받는 곳이 아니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연합이 있는 거죠. 이 삼위일체의 연합에 제이 위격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자 그리스도와 연결됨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죠. 나 혼자 하나님과 다이렉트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교회의 지체로 그렇게 그리스도의 머리와 함께 삼위일체로 연결되는 것. 이것이 교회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가 없는 교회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거죠. 존재할 수 없는 것. 그리고 사람들을 도시에다가 연결하는 것, 도시에다 연결하는 것을 자비와 정의 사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책이 팀 켈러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게 정의, 관대한 정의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여리고 가는 길이라는 어, 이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를 통해서 배우는 이 자비 사역이, 자비와 정의 사역이라고 얘기하지 구제 사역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구제 사역이라고 얘기하면 뭔가 내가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인데 그렇지 않다. 그건 내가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정의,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죠. 가야 될 사람들에게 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팀 켈러가 그런 어, 복음적 전환을 우리에게 많이 주는데 일과 영성에서도 그런 얘기하죠. 우리가 일은 dignity, 그 존엄하다는 거죠. 모든 직업은 존엄하죠. 그래서 어, 청소하는 사람들이 청소하지 않으면 우리 병균 때문에 죽겠죠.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그렇게 뭔가 직업적으로 액수를 돈을 많이 받지 않는 사람들을 대할 때 나보다 불쌍하기 때문에 내가 좀 도와준다고 생각해서는 그거는 복음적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일, 존엄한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 가치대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내가 더 많은 보수를 받고 내가 더 좋은 곳에 있고 그 사람들을 더 고생하고 그래서 불쌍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무언가를 구제를 한다는 것 자체를 팀 켈러는 반대하고 있어요. 그 복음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정의가 무엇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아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할 때 이 그 이 정의라는 단어가, 미시파트라는 정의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 있냐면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할 때 이 말이 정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팀 켈러가 말하는 정의라는 것은 동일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동일하게 한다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마땅히 그 사람이 받아야 될 것을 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은혜로 구원을 얻고 은혜로 내, 내가 뭔가가 있다면 그것은 돌아가야 할 사람들한테 돌아가야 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그래서 팀 켈러가 말하는 정의는 구제가 아니죠. 정의 사역은 마땅히 가야 될 것을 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정의를 행하며 고아와 과부에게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그것은 그들에게 마땅히 돌아가야 될 것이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뭐를 보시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세상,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이스라엘에 임했나 안 임했나를 임하려면 고아와 과부, 사회적 약자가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지 아닌지를 보는 거죠. 그, 그래서 하나님이 그 예언서나 그런 역사서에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그, 그, 그 가난한 사람을 함부로 대했던 것, 가난한 사람에게 돌아가야 될 것을 돌리지 않았던 그것을 죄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구제라고 얘기하면 내가 선을 행하는 것이에요. 그건 구제가 아니라 정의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마땅히 해야 될, 그렇게 가난한 사람과 고통하는 사람을 돌보지 않는 것이 죄가 된다는 거죠. 그것은 교회가 해야 될 마땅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복음을 가지고 사회 구원에 그렇게 열심을 내지 않는 우리는 개인 구원, 그 다음에 저 사람들은 복음이 없지만 사회 구원, 그래서 우리가 개인 구원이 있지만 이게 부족하니까 사회 구원을 좀 배워야 되겠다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복음은 반드시 사회 정의, 참된 복음은 반드시 가난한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죠. 그게 복음을 바르게 이해할 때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란 무엇인가의 이 자비와 정의 사역이라는 것은 복음으로부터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는 그게 부족하니까 저 사람들이 하는 사회 구원을 우리가 조금 배우자는 것은 이미 그 복음이 잘못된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알렉 모티어의 그 주석을 팀 켈러가 인용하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까닭에 삶에서 맞닥뜨리게 되는 모든 관계를 바로잡는 일에 자연스럽게 헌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은 우리를 가난한 사람을 돌보게 하는 그 일들로 자연스럽게 가는 것이 그것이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 복음의 은혜가 있는 교회들은 반드시 그 일들이 흘러가게 돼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회복이 됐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과의 회복되지 않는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걸 회복시키고 살아가는 것이 정상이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그 다음에 문화에 연결하는 것, 세상과 연결하는 것에 그 도시와 연결하는 것을 정의와 자비 사역이라고 그러고요. 문화에 연결하는 것은 직업과 신앙의 통합이에요. 그래서 지금 팀 켈러가 일과 영성을 쓰게 됐던 계기도 그 뉴욕에 있었던 탤런트가 그렇게 물었대요. 목사님, 내가 연기를 해야 되는데 예수 믿기 전에는 몰랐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화를 낼 때 화를 내는 연기를 해야 됩니까? 정말 화를 내야 됩니까? 화를 정말 내라는 사람도 있고 연기하라는 사람도 있고 그게 좀 걸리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사랑하는 그, 그 장면을 찍을 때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해야 됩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연기를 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대요. 팀 켈러가 대답할 말을 찾지 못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며 탄생했던 것이 일과 영성입니다. 그래서 아, 직업과 신앙을 통합시켜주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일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복음이 일을 어떻게 존엄하게 하는지, 복음이 일을 어떻게 전문적으로 되게 하는지, 복음이 어떻게 일을 소망을 가지면서 일하게 하는지에 대해서 복음과 일을 연결시켜주는 거죠. 그게 이제 이 일과 영성이라는 아주 중요한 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Faith and Work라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서 그렇게 사람들을 복음과 일을 그렇게 연결시켜주고 소그룹도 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다섯 번째가 교회 개척 운동이죠. 교회 개척 운동은 도시 전체를 통해서 하는 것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도시 전체에 시작. 도시 전체의 그리스도인을 증가시키는 가장 주된 방법은 교회 부흥이 아니라 교회 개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흔히 교회를 개척할 때 교회가 부흥하면 교회를 나누잖아요. 팀 켈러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교회를 개척해야 된다는 거예요. 백 명의 교회가 있으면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라는 거예요. 백 명의 교회가 전통교회예요. 그러면 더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잘 없습니다. 이미 굳어져 있는 교회. 오십 명을 떼서 교회를 개척하면 이 교회가 새롭게 개척된 교회니까 신선한 활력이 있고 변화가 있고 서-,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십 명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 교회도 더 활력이 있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 명에 있는 교회가 꾸준히 가는 것보다 오십 대 오십으로 무조건 나누면 숫자도 더 많아지고 교회도 더 활성화된다는 거예요. 두 교회가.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버리면 여기가 백이 되고 여기가 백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백 명의 교회가 그대로 가면 그대로 백 명이지만 나누면 둘 다 활성화된다는 거죠. 그러면 정체된 교회를 활성화시키는 부흥의 방식이 무엇인가? 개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고 개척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교회를 개척해야 된다.
도시 전체 그리스도를 증가시키는 가장 주된 방법은 부흥이 아니라 교회 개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교회 개척을 개교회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복음의 생태계라 그래요. 이 세 가지 원으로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상황화된 신학적 비전을 공유하는 거죠. 그러면 교리적으로 좀 달라도 됩니다. 침례교, 감리교, 오순절, 장로교 다 괜찮아요. 그래서 팀 켈러가 만든 티지씨라는 The Gospel Coalition이라는 복음연합이라는 단체는 존 파이퍼도 있죠. 침례교 목사도 있습니다. 카슨이라는 교수님도 있고, 그리고 장로교인 팀 켈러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죠. 그들이 함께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신학적 비전이에요. 복음과 그리고 문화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그 함께 하고 싶은 그 운동을 맞으면 교리가 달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웬만한 교리, 성경, 그 다음에 삼위일체, 그 다음에 칭의, 뭐 그런 웬만한 교리들을 우리가 대충 그렇게 조금 이렇게 명확하게는 아니지만 그 정도를 우리가 공유할 수 있으면 다 연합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다른 교단에 대해서 비판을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사랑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면 내부를 강화시키기 위해서죠. 우리는 특별한 교회다. 그러면서 우리는 뭔가 다른 것을 가리키고 다른 교회와 차별성을 통해서 내부를 강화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내러티브입니다. 연합, 연합. 그래서 상황화된 신학적 비전을 통해서 함께 연합하죠. 그러니까 팀 켈러는 교회 개척을 도와줄 때 오순절도 도와줍니다. 침례교도 도와주고 다 도와줘요. 그래서 왜 그렇게 우리와 다른 교단을 도와주느냐 했는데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모든 교단들이 연합해야 되는 거죠. 왜요? 한 교단을 가지고서는 전체 지역을 다 섬길 수 없다라는 겸손이 있기 때문이죠. 장로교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장로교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 중에. 그러면 감리교와 연합이 돼야지 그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겠죠. 그리고 침례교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교단과 한 교회가 한 지역을 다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겸손이 있어야지 연합하는 거죠. 왜 연합하지 않죠? 그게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우리가 연합해야지 이 지역을 다 섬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연합된 지역에서 교회 개척 운동을 무분별하게 막 마구 교회 개척을 한 교회 한 교회 하는 게 아니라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백 개가 와 이렇게 교회 개척을 막 하는 거죠. 이 연합된 교회들이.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신학 훈련도 시킵니다. 지도자들을. 그리고 생활도 지원하고 직업과 신학의 통합과 정의와 자비사역, 전도사역, 기도운동, 그리스도 지도자들의 연합운동들이 이것이 연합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각 교회에서도 이루어지지만 연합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Faith and Work 같은 데는 그렇게 개척교회들은 그 여러 가지 돈도 없고 그렇지만 사람을 지원할 수 있죠. 그러면 그 이 지역에 있는 단체들 안에서 함께 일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복음 안에서 겸손한 공동체가 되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일하는 거죠. 개교회의 확장이 아니라. 그래서 교회가 아무리 부흥해도 개교회의 부흥만으로는 이게 수평이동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새로운 교회, 이 개교회들이 다 교회를 개척해야지 새로운 교회들의 이 숫자들도 불어나고 더 복음이 더 활력 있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 교회의 연합을 통한 복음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팀 켈러의 마지막 꿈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왜 복음과 문화를 통해서 운동이 일어나야 되냐면 무브먼트는 그것이 연합 일이기 때문에 연합체가 일하는 거죠. 그 지역에 있는 곳이 연합해서 이 일들을 다 행하는 거죠. 한 종류의 교회가 어떤 교회라도 도시 전체를 전도할 수 없다는 것이다. 도시 전체를 섬기려면 다른 교회들과 기꺼이 협력해야 된다. 비록 다른 신념과 관습을 가진 교회들이라 할지도 말이다. 이런 관점을 범교회성이라고 부른다. 사도신경을 외울 때 그 그리스도의 공교회를 얘기할 때 이게 범교회성이죠. 이 하나님 나라의 교회성을 회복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거는 그, 그 나주에 있는 어느 교회가 했던 그 프로그램을 제가 한번 어, 어, 그 교회에 가서 한번 들었습니다. 빛가람 호수공원이라는 곳에서 지금 도시사랑 문화축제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교회가 연합해서 합니다. 근데 교회라는 이름을 내걸지 않고 복음을 막 얘기하지 않고 그 지역을 섬기는 거예요. 열 개의 부스가 있고 한여름밤에 버스킹도 있습니다. 그리고 음료도 나누고 그리고 뭐 이렇게 성폭행 피해당한 아이들 그, 그런 것도 받고 모금도 받고 열 개의 부스를 가지고 지역 축제를 교회가 연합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멤버들이 다 이렇게 다른 교회 사람들이 다 모인 거예요. 열 몇 개의 교회가 모였다고 이렇게 이제 합니다. 한 교회가 하기에는 쉽지 않지만 이 교회, 지역의 교회가 다 연합해서 지금 이거를, 이걸, 이걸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공연도 하죠. 한여름밤에. 이 특별한 바자회도 합니다. 막 애들이 이렇게 게임 같은 것도 하죠. 팝콘도 나눠주고, 그리고 이 리더들이 모여서 또 훈련하는 거죠. 각 교회들이 다 모여서 전 지역을 섬깁니다. 그러면 이 지역의 교회에 대한 문화가 바뀌는 거죠. 한 번도 교회 나오라고 얘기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다 알아요. 교회가 하는 것인지를. 이것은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지역사회를 전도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섬김의 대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그 지역에서 나가면 사람들이 막 안타까워해야 되는 거죠.
연합을 통해서만 할 수 있습니다. 정의와 자비 사역도 마찬가지죠. 복음 생태계에 정의와 자비 사역도 있는데 제가 와이티엔 뉴스를 보다가 그런 뉴스를 한번 봤어요. 탈북자 모, 모자요. 탈북자 모자인데 중국에 있었다가 한국으로 왔습니다. 남편이랑 이혼을 했대요. 근데 이 모자가 아, 죽었는데 아사, 굶어서 죽었다는 그런, 굶어서 죽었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스가 쭉 지나가는데 이게 보였어요. 이게 뭐죠? 성경책입니다. 이웃과 교류가 적어서 기초생활수급자의 심사에서 빠진 듯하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남편과 이혼한 것 증명서가 없어서 그 중국 다시 가서 떼올, 지금 비행기 값도 없는데 그거 어떻게 가서 떼와요? 그 공무원은 그럴 수밖에 없겠죠. 뭔가 검증 가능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발생됐을 때 너무 안타깝잖아요. 이 지금 이십 세기에 한국에서 굶어 죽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모자가. 다 안타깝고 회개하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못 돕는 거죠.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회개해도 이런 사람들은 계속 나오는 거죠. 그럼 이런 사람이 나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역에 있는 교회가 지역으로 연합해야 되는 거죠. 돈을 내고 사람을 내고, 그래서 동사무소에서 가장 이, 이 기초수급자들을 다 조사해서 지역에 있는 교회가 사람들을 맡아서 도시락을 배달하든지 섬기든지 하게 되면 그 지역을 다 커버할 수 있겠죠. 한 교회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한 교회가 이 지역을 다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연합이 필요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복음이 필요한 거죠. 복음의 연합을 통해서 그 교회들이 다 연합해서 그 지역을 다 감당하면 훨씬 더 많은 일, 일들을 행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것이 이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자비사역이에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 요즘에는 그 개척교회들, 저희도, 저희도 이제 개척교회라 이 그 유아부 따로 이제 그 사역자가 없는데, 그런 개척교회들을 모여가지고 하나의 그, 그 주일학교를 만드는, 만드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함께 모여서 함께 주일학교를 드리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고 네 교회 내 교회 없이 그렇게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게 개교회주의가 너무 판을 치기 때문에 더 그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연합이죠, 연합. 그게 복음과 문화, 그것이 연합으로 이끌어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팀 켈러는 지금 이 연합을 이루고 싶은 거죠. 복음 생태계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 전체를 변화시키고 싶습니다. 복음으로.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땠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물건을 통용하며 살았습니다. 그 초대교회를 한마디로 얘기하죠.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더라. 그것이 초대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드러내주는 가장 큰 증명이죠. 그것이 복음으로 살아갔던 교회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연합할 수 있느냐는 거죠. 특히 우리나라 연합이 잘 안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연합할 수 있습니까?